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오랜만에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바로 이 열왕기상 십육 장부터 십칠 장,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 집같이 되게 하리라 하리 집같이 되게 하리니 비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들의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니라 하였더라. <clears throat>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리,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에게도 임하사 바아사의 바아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왕과 같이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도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의 왕 아사 왕 제육, 제이십육 년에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게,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리라. 엘라, 엘라가 디르사에서, 디르사에 있어 왕궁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므라에서, 시므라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 왕 제이십칠 년이더라. 이십칠 년이라. 시므라 왕이, 시므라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바아사의 집, 온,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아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하신 여호와의 말씀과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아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아사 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다르사에게서 칠 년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그때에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갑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엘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전에서 군대 지휘관의 오르리 오르 오르리를 지휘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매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갑브돈에서 올라와서 다, 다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냇의 그 절반은 기냇의 집 절반은 기냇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가낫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으매 오르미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clears throat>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전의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행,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 대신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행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겨, 여기며 사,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아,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이는 그 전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 베델 사람 하엘이 여리고를 전 여리고를 건축하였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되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러 머물라. 내가 그곳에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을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 말씀이 나, 나 여호와가 바, 비를 지는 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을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나 숨이 끊어진지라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의, 그에게 그의 아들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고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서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물을 세 번 퍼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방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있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이제 당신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알로 알, 진실한 줄 아노, 아노라 하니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열왕기상 요 열왕기상 십육 장부터 십칠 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오늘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바로 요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저는 어, 왜 요 성경을 읽으면서 요 부분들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냐면은 <clears throat> 이 부분들의 어, 그러니까 팔 장부터 십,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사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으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 음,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 나 여호와가 비를 치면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네, 요 부분들인데요. 제가 왜 요 부분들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냐면은 어, 그 우리 말 중에 화수분이라는 말이 있대요. 그 말은 재물이 자꾸 생겨서 아무리 써도 줄어들지 않는다는 뜻인데, 여기에서도 그 과부에게 남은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줌, 떡 하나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딱 떡 하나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 밀가루, 그걸로 떡을 만들어서 엘리야한테 주었잖아요. 그랬을 때 엘리야의 말, 엘리야가 그렇게 말을 하죠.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을 듣고 이 과부가 그렇게 떡을 만들어주는데 엘리야의 말을 믿고 만들어주니까 정말로 어, 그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이 화수분처럼 계속해서 밀가루와 기름이 생겨났고 줄어들지 않았잖아요. 이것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 어떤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냐면은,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어, 이 떡과 기름으로 떡 하나를 만들면 떡이 없, 이 가, 밀가루와 기름이 없어지게 돼요. 그런데 어떠한 사람이 와서 나한테 만들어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그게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을 때 그 말씀을 믿지 않고 그게 음, 사실상 저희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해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밀가루와 기름으로 음식을 만드는데도 줄어들지 않는다는 게. 그런데 이 과부는 어, 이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면, 하면 떡과 가루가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런데 이 과부가 그 엘리야의 말씀, 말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 일을 행하였더니 정말로 그렇게 되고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보면서 아, 내 생각대로 하고 내가 일부러 기적을 만들려고 하고 그래서 어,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내 힘으로 기적을 만들려고 하고 또 내 생각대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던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역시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저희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걸 하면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희보다 더 훌륭하시고 지혜로우신 분이기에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생각으로는 저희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하면 이득이 되지 않을 것 같고 정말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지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따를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저희가 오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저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저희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믿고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